이번 나스닥 상승 흐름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나스닥 현물 지수 거래량을 시간대별로 보면 특정 구간에서 유독 거래량이 터지며 반등이 시작된 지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선물주가 23,600에서 800 구간 사이서 현물 매수세가 집중적으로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ETF 자금 유입 시점과도 맞물려 이번 반등의 원점이 된 가격대라고 나름 해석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내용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원점은 22,775 근처입니다. 시장은 더 무너질 수도 있었지만 갑작스러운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저점을 지켜냈습니다. 이 순간부터 이미 인위적 방어의 흔적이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영상으로 몇 차례 말씀드렸던 하락 확장 구간, 여러분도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주가 공백 진공 구간 바로 위에서 두 차례나 우연한 반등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 23,200에서 300 구간에서 또 한 차례 거래량이 터지며 반등이 이어졌습니다. 이 구간은 과거에도 눌림목 반등이 자주 나왔던 자리였는데 이번에도 현물 매수세가 집중적으로 들어오면서 지지력을 확인시킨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반등의 진짜 핵심 바로 23,600에서 800 구간입니다. 나스닥 현물 지수 거래량을 시간대별로 보면 이 구간에서 유독 거래량이 집중적으로 터졌고 ETF 자금 유입 시점과도 정확히 맞물렸습니다. 즉 현물 매수세, ETF 자금, 선물 방어까지 동시에 들어온 본격적인 핵심 자금 투입 구간이 바로 여기였습니다. 이번 반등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게 아니라 현물, ETF 선물 순으로 인위적 자금이 차례로 들어오면서 만들어진 구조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물론 7월 후반 8월 초에도 ETF, 특히 QQQ 쪽으로 소규모 자금 유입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시장을 크게 들어 올리려는 성격이 아니었고 단순한 방어적 매수 성격이 강했습니다. 즉 이번처럼 시장 전체를 끌어올리는 주도적 자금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7월 말 23,800 고점 구간에서는 새로운 자금 유입보다는 오히려 기존 자금을 정리하는 차익 매물 성격이 더 강했습니다. 그들도 이 구간이 고점이라 판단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 자금이 현재 상승 자금에 투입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상승도 23,900에서 24,000 구간에서는 하방 방어가 아니라 매물 정리 흐름 아래쪽에서는 방어적 자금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이 자금이 들어온 그대로 빠져나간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현물 자금이 빠지면 ETF 매수세가 약해지고 마지막으로 선물 방어까지 줄어들면 시장은 본격 하락으로 전환됩니다. 따라서 이번 반등의 마지막 열쇠는 23,600 지지 여부입니다. 이 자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세력이 방어 의지를 보여줄 수 있는 심리적 최후의 보루입니다. 지켜낸다면 단기 흔들림 속에서도 반등 기회가 남아있지만 무너진다면 지금까지 인위적으로 쌓아 올린 상승은 한순간에 붕괴되고 새로운 하락 시나리오가 본격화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상승은 자연스러운 상승이 아니라 ETF와 현물 자금의 집중적 투입으로 만들어진 방어적 상승 흐름이었고 앞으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건 이 자금이 언제 어떤 순서로 빠져나가느냐입니다. 즉 자금 유입의 시작이 22,775였다면 그 끝은 23,600 지지 여부에서 판가름 날 것입니다.